우리 목사님, 특히 목사님, 장로님들 중에 전도에 대해서 관심을 없는 사람은 정말 없을 거예요. 그죠? 성경 구절도 막 마태복음 이십팔 장. 어. 여러분들 마태복음 맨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뭐 할 때 항상 함께 있겠대요? 복음을 전하고 가르칠 때, 전도할 때 함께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그건 빼놓고서나, 물론 성경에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지만 특별히 강조하고 있잖아요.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리고 또 사도행전으로 이어지면서 어, 일 장 팔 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잖아요. 자, 이거, 이것만 계속 얘기하려면 복잡하니까 아무튼 전도에 대해서 관심 없는 사람 없을 거예요. 전도라고 하면서도요, 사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회 데리고 오는 것을 전도라고 하지는 않는데 다 그냥 전도에 포함시키잖아요. 교회 데리고 오는 거 뭐예요? 인도하는 거예요. 교회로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근데 전도는 복음을 확실하게 전하는 게 전도인데, 아무튼 우리 교회에서 어, 전도를 얘기하면서도 그냥 인도와 전도를 혼합시켜서 얘기해요. 아무튼 하는데 그건 그렇고 전도를 다 열심히 해요. 그런데 그 옛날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무슨 전도예요? 여러분들 많이 했던 전도. 노방전도. 어, 노방전도. 그죠? 그 다음에 축구전도. 어, 그죠? 노방전도와 축구전도가 적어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 거의 대부분 우리 전도의 대세를 이루는 전도였었어요. 물론 지금도 우리 교회도 지금 전도돼 있어요. 목요 전도대. 노방전도 계속 합니다. 지금도. 어. 그런데 노방전도에 대해서 여러분 쉬워요? 쉽지 않아요? 점점? 어려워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미지가, 사회적인 이미지가 부정적인 이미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효과는 나름대로 전도해야 되는 것은 당연히 해야 되지만 부정적인 이미지를 자꾸 만들면서 하면은 효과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축구전도, 가정 방, 어, 가, 어, 집에 방문하는 축구전도는 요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거의 못합니다. 아파트 뭐 들어가지도 못해요. 일반 주택 같은 데 가면은 오히려 이상한 사람 온 것처럼 생각해야 돼요. 사실은 그것도 어려워요. 그래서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많은 전도하는 분들이 또 전도 강사들이 교회들이 적용했던 게 뭐냐? 관계전도. 아, 나오네요. 관계전도. 관계를 맺고 전도해야 된다는 관계전도. 그게 이제 적어도, 어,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서 그래도 전도의 대사를 이루고, 그래도 그 뒤에 조금 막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이제 교회적인 차원에서는 총동원 전도 대행진, 에? 뭐 해피코스, 뭐 해피데이. 저도 우리 교회 제가 저거든요, 이십구 년 됐는데 안 해본 전도가 없습니다.
아파트 축구전도로 갔다가 비 오는 날 미끄러져가지고 현관에서 미끄러져가지고 엉덩이 막 빵꾸가 빡 나가지고 막 돌아왔던 적도 있고 뭐 별 전도 다 해본 적이 있어. 많이 전도라는 그리고 다 해봤어요. 어, 그리고 인도뿐만 아니라 우리 교인들 복음 제시하기 위해서 여러분 복음 제시에 기본적인 잘 되어 있는 책자가 사영리, 가장 오래된 사영리. 또 많이 했던 전도 폭발, 악시터 전도 수첩도 있고 여기 일 대일 뭐 새롭게 하소서 전도도 있고 하나님 당신을 향한 특별한 계획, 이건 오이코스, 어. 오이코스 코리아 이것도 우리 교회에서 많이 했고요. 사영리 이건 그 전부터 했었고 전도 폭발 복음 제시 제가 근 한 오 년에 한 번씩 전도 프로그램을 계속 바꾸면서 우리 교회에 뭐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지금까지 하던 전도 방법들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형편과 사정에 맞도록 끊임없이 적용시키는 것은 반드시 필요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전도에 대한 열정이 결코 식어서는 안 된다.
아멘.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 한 영혼 구원하는 것. 우리가 목회자로서 또 교회가 할 일이 뭐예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 믿게 하는 일, 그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뭐 이런저런 얘기 막 포장해가지고 복잡하게 얘기하지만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 믿게 하는 거 그 교회가 하면 돼요. 또 한 가지, 예수 믿는 사람 더 잘 믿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목사가 할 일이고 그게 교회가 할 일입니다. 가장 대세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누구나 하는 것이 뭐냐? 에스엔에스예요. Social Network Service. 이게 뭐 보면은 많이 있잖아요. 여기 뭐 뭐 뭐 있어요, 우리? 페, 페이스북 있고, 인스타그램 있고, 또 유튜브 있고, 카, 카카오톡, 뭐 카카오톡도 있고 많이 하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카카오톡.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 있고 이런 것들. 인터넷상으로 우리가 소통을 하고 관계를 맺는 모든 것들. 어. 사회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비스하는 것. 이것이 지금 다 대세잖아요. 다 핸드폰 쳐다보고 사람들 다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어. 요즘에 핸드폰, 뭐 컴퓨터 보, 보던 사람들이 다 핸드폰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대세를 잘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전도하는 것, 복음을 전하자는 것이 에스엔에스를 통한 전도 활용이다. 이게 오늘 모든 지금까지 했던 전도 방법들이 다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닙니다. 다 상황에 맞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전도에 대한 열정은 우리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니까 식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되고, 근데 오늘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도할 수 있는 것이 어떠한 유익이 있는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어, 이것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럼 효과가 있느냐? 있습니다. 있어요. 그 효과가 있었다는 것은 박종현 목사님이 또 뭐 사례를 얘기할 테고, 저는 서론적으로 여기까지만.